자, 가운데 있는 원부터 시작을 할게요. 지름 44. 자, 12시 방향에 서클 반지름 5짜리 하나 그렸고요. XL, angle, reference R 90도인 선 선택하고 72도, 72도만큼 기울어졌어요. 자, 한 번 더 XL, angle, reference 선택하고 72도. 서클 두 개 더 그려놨고요. 필요없는 선 제거할게요. Mirror. 자, 여기도 필요없는 선 제거. 서클 반지름 70짜리 하나 그렸어요. Layer 바꾸고, 자, 그 자리에 XL angle 40도로 기울어져 있는 X라인 하나 만들었고요. 교차점에 서클 반지름 11, 또 반지름 22. 자, 바깥쪽에 해당되는 원은 서클 center point 여기 가운데서부터 반지름 92를 그려줄 수도 있고요. 또는 서클 TTR 방법으로 반지름 92 그려줄 수도 있고요. 자, 지금은 offset 방법으로 한번 볼게요. Offset 반지름 거리만큼 22, 또 offset 반지름 거리만큼 11 offset을 해주고 layer 바꿀게요. MA. 자, 이제 필요 없는 선들 제거, Trim. 자, 안쪽도 제거를 해야 되는데 지금 경계선이 없으니까 이건 이후에 제거하고요. 필요 없는 선들 또 제거. 서클 center point 반지름 39, 서클 TTR C enter T enter 반지름 16. 자, 이 부분은 바로 잘라주고요. 필요 없는 부분.
자, 위쪽 먼저 또 볼게요. offset이 19만큼 왼쪽으로 이동했고요. 위로 48만큼 올라갔어요. 자, 그 자리에 지름 18, 반지름 9, 반지름 20 만들어졌고요. 자, 그 사이에 반지름 20짜리 들어갔어요. 서클 TTR 반지름 20. 자, 이제 trim 경계선들 다 생겼으니까 자, 또 왼쪽으로 필요 없는 선들은 제거하고요. 자, offset 53만큼 왼쪽으로 이동했고요. offset 15 더 갔어요. 지름 22. 자, 라인 탄젠트 연결. TTR로 반지름 30. 자, 필요 없는 선들 다 제거했고요. Trim.